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산중고차 차판 한사장 한정훈입니다. 네, 그저께 매입해서 차량을 가져왔는데요. 오늘 지금 상품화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네, 광택 작업이 다 끝났고요. 굉장히 좋은 차 제가 또 매입해 왔는데요. 예, 합리적이고 저렴한 가격에 제가 올려놓을 테니 좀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본 차량 LPG 차량이에요. K7 차량이고요. 2010년 12월 7일날 최초 등록했는데 형식은 2011년 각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형식은 2011년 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키로수도 굉장히 짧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네, 완전 무사고의 흰색 바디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예, 본 차량, 금방 또 판매가 예상이 되는데요. 이 차량에 대해서 저와 함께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호판 잘 나와 있고요. 그릴, 세로 그릴로 참 예쁘게 잘 나와 있네요. 네, 굉장히 깨끗하죠. 아, 저 이 차 처음 갖고 왔을 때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아서, 네, 너무 좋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앞바퀴 휠부터 볼까요? 네, 앞바퀴 휠, 깨끗한 차량, 네, 휠 굉장히 깨끗하죠. 네, 타이어 tread는 한 30% 정도, 40% 정도 tread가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자꾸 옆에서, 네, 말을 자꾸 걸어 가지고 영상을 잠시 스톱했다가 다시 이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VG270이라고 되어 있네요. 2700cc입니다. 네, 차량 굉장히 좋은데요. 쭉쭉쭉 한번 볼까요? 네, 문콕조차 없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네, 천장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퀄리티가 이 정도 퀄리티 굉장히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네, 굉장히 좋죠. 네, 뒷바퀴, 운전석 뒷바퀴 tread를 볼까요? 제가 tread를 다 봤는데 전체적으로 tread는 40% 정도 남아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4개가 별로 그렇게 유쾌하지 못합니다. 네, 뒤태, 후면부 어떠십니까? 굉장히 깨끗하죠. 네. 기스조차도 없어요. 문콕은 당연히 없고요. 굉장히 깨끗한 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뒷바퀴 휠 여기 조금, 예, 스크래치가 조금 있는 모습인데요. 네, 이 정도는 뭐 애교로 봐줘도 될 것 같고요. 네, 굉장히 깨끗합니다. 문콕은 아예 없습니다. 갖고 올 때부터 그냥 광택 작업만 끝낸 거예요. 그러니까 전 차주가 운전도 잘했지만 이렇게 관리를 잘할 수가 있을까요? 네, 앞바퀴 휠도 이렇게 깨끗하지만 타이어 tread는 30%에서 40% 정도 tread가 남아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선바이저도 이렇게 크롬으로 이렇게 잘 되어 있네요. 네. 아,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게 지금 외부만 깨끗한 게 아니고요. 예, 제가 내부도 타봤는데 굉장히 내부도 퀄리티가 좋습니다. 네, 이렇게 깨끗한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요 차량을 빠른 판매가 예상되니까 전화를 주십시오. 네, 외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고요. 차량에 탑승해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동 시트가 지금 컷이 이렇게 되어 있죠. 네, 가죽 시트, 전동 시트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네, 여느 차처럼 이렇게 창문 계열의 컷들이 잘 배열이 되어 있고, 네, 요거는 시동을 켜고 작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PG 버튼이 되어 있고, 열선 핸들, 버튼이 화면 밝기 조절 핸들 그 컷들이 이렇게 배열이 잘 되어 있습니다. 차량에 탑승을 해 볼까요? 네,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스마트 키 방식이 아니고요, 일반 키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돌려서 시동을 켜시는 겁니다. 네, 시스템 점검을 마쳤고요. 네, 현재 키로수 13만 5,089km 현재 주행 중에 있습니다. 네, 13만 키로수 굉장히 짧고요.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하이패스는 없죠? 네, 하이패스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내비게이션, 사제 내비게이션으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어요. 네, 지니맵이죠. 네, 지니맵으로 사제 내비게이션이 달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뭐 트립이라든지 리셋은 여기 안에 계기판상에 조작하는 컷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핸들 리모컨 좌우 대칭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을 잘 보고 있고요. 네, 여느 차처럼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여기를 한번 보실래요? 여기 이쪽에, 아우, 지금 너무 손이 차가워서 여기가 그립감이 굉장히 좋죠. 굉장히 좋고 깨끗합니다. 이건 먼지고요. 예, 굉장히 깨끗하죠. 기스조차 없어요. 이렇게 관리를 잘 할 수가 있습니까? 굉장히 깨끗하고, 여기는 이제 라디오 계열, 이쪽은 이런 그 라디오 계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컷을 옮기는 거고, OK 버튼도 있습니다. 볼륨 조절도 이걸로 하는 거고요. 그 상반부 보시면은 CD 들어가는 컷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라디오 주파수 그 저장 컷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파워 버튼이 있네요. 그리고 그 밑으로는 공조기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하단부 보시면은 이게 지금 라디오 쪽이 이쪽으로 지금 나와 있어요. 밑으로 내려놨습니다. 볼륨을 제가 키니까 이렇게 됐죠? 예, 볼륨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변속기가 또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예, AUX 단자, USB 단자가 있고 시가잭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열선 시트가 좌우 대칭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핸들 열선을 켰더니 핸들이 조금 이렇게 많이 조금 온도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굉장히 따뜻한데요. 네, 전동 사이드 미러, 네, 접히고 뭐 펴지고를 반복을 잘 할 수가 있답니다. 네, 지금 실내 굉장히 깨끗하죠. 대시보드도 굉장히 관리를 잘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대시보드가 깨끗합니다. 굉장히 좋고요. 지금 이게 지금 실내인데 시동을 킨 상태예요. 이 정도 소리예요. 제가 지금 창문을 열어놨거든요. 이렇게. 창문을 좀 닫을게요. 닫았는데 이 정도 소리입니다. 굉장히 조용하죠. 굉장히 조용합니다. 네, 전차주가 타이밍 벨트 한번 교환했다고 하니까요. 지금 향후 한 6만, 5만, 6만 정도는 무난하게 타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조수석이고요. 네, 가죽 시트 다 잘 되어 있죠. 네, 조수석이고, 이쪽은 보시면은 이제 뒷자리예요. 네, 뒷자리는 무난합니다. 저기 뭐 컵홀더가 있고요. 네, 천장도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가죽 시트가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차 상태 어떠십니까? 굉장히 좋죠. 이제 제가 문 열고 후드를 열고 한번, 네, 후드를 엔진 소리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압 방식으로 후드를 열 수 있는 이렇게 시스템이 되어 있네요. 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제가 다 받아놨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네, 나사의 풀림, 도장의 벗겨짐, 자리는 없죠. 이건 먼지고요. 이거는 먼지입니다.
좀 먼지가 제가 좀 입바람으로 좀 불었는데요. 먼지고 도장에 풀림, 나사에 벗겨진 자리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이 하우스 자리도 실리콘이 굉장히 배열이 잘 되어 있죠. 요게 완전 무사고입니다. 그 안쪽으로도 보셔도 완전 무사고고요. 배터리 용량도 지금 녹색불이 잘 들어오는 걸로 봐서 뭐 한참 더 쓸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엔진 벨트가 잘 돌아가고 있는 소리가 들리고 있죠. 네, V6 엔진 뭐 있습니다. 이쪽도 보시면은 네, 배출가스 관련 표지판이 잘 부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후드 같은 경우도 네, 나사에 풀린 도장에 벗긴 자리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뭐가 좀 긁혀서 까진 것 같고요. 예, 이것도 교환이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도 보여드릴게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거는 제가 만약에 저기 계약서 쓰실 때도 그걸 다 명시해드리고 계약서를 써드리기 때문에 그거는 안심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예, 신차의 그 실리콘 배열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조금 지저분하거나 덕지덕지 조금 무슨 좀 이상한 게 있으면은 조금 의심을 해 봐야 될 문제인데요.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또 개방 한번 해보겠습니다. 트렁크를 뒤에 여기서 열어야 되나 봐요. 네. 트렁크를 LPG 통이 잘 부착이 되어 있죠. 네, 이쪽도 보시면은 실리콘 자국이 굉장히 배열이 잘 되어 있죠. 예쁘게. 스팟 자국도 잘 있고요. 예, 이 완전 무사고 차량이 이런 형태의 모습을 띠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LPG 차량의 특성상 공간이 뭐 협소하다, 물건은 많이 실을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이제 연비가 좋다 보니까 굉장히 인기도가 좋습니다. 네, 차량 어떠십니까? 외부 영상 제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좀 괜찮은 화창한 날씨인데요. 내일부터는 한파가 또 밀려올 거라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조금 건강관리 유의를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 인사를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한정훈입니다. 감사합니다.